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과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 말씀으로 성령을 쫓는 삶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공적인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도 다른 의견이 없을 줄 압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곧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쫓아서 살아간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에 어떤 결과가 주어지겠습니까? 그것에 대한 답으로 로마서 팔 장 육 절은 다음과 같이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처럼 육신의 생각을 따르게 되는 것은 어떤 연유 때문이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오 절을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저 육신의 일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된다면은 자연히 육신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육신의 일에 대한 생각으로 살아가면서도 영을 따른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육신의 생각으로만 살아가게 되면 영의 인도하심을, 영의 흐름을 느끼지 못하고 그 영의 인도하심을 쫓아가는 감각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컴퓨터를 전공하는 학생이 법규에 관한 책을 앞에 두게 되면은 법에 관한 내용이 쉽게 들어오겠습니까? 아마 법에 관한 책을 보게 되면은 잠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것처럼 육신의 생각으로만 살아가고 있으면 영의 생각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이 장기적으로 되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주어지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이 사망.
생명력이 없는 삶을 살게 되고, 칠 절에 보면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말씀으로 다가가도 예배하며 나아가도 기도하며 나아가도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그런 관계 속에 있게 되어지니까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자체도 자신에게 어떤 새로운 의미가 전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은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의 생각으로 계속해서 살아가게 되면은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우리 자신도 기쁨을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나아가도 기쁨이 생기지도 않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 기쁨이 생기지도 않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도 기쁨이 생기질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영의 생각이 아닌 육의 생각으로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살아가게 되게 되면은 사망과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영적으로 우둔한 그런 삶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사람에게 어떤 마음을 갖게 하겠습니까? 육신의 생각들은 우리 사람에게 쾌락으로 인한 행복감을 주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본연의 욕구를 충족시킴으로 인해서 만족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기분도 좋고 육신의 생각대로 움직이면은 그 순간 성취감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육신적인 생각들은 우리의 영을 조금씩 조금씩 마비시켜 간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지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파괴시켜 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신자가 가져야 할 기본적인 신앙의 자세를 흐트러지게 만든다는 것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예화를 어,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청소년이 택시를 타고 가다가 칼로 운전수를 위협하여 돈을 강탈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경찰이 그 아이를 잡아서 범행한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알고 보니까 그러한 내용의 비디오 영화를 자주 보면서 순간적으로 충동을 느껴 그러한 범행을 저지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느냐는 어떤 것에 관심이 많으며 어떤 것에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느냐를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게 되면 그 생각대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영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게 되고 맺어지는 열매도 육의 열매가 되고 그 결과가 어떤 것이라고 했습니까? 사망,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 하나님을 기쁘게 해 드리지 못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하와를 유혹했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반대하고 거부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와를 통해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마귀가 유혹하는 목적이에요. 그것은 즉 하나님과 하와의 관계를 끊어놓고 하나님과의 은혜의 관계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귀의 목적인 것입니다. 순간적인 유혹과 쾌락과 즐거움과 성취감과 만족감을 갖게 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고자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목적이다 라는 것이죠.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려고 한다면은 마귀는 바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다. 어떤 목적요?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를 끊어 놓으려는 것. 이것을 알고 우리는 늘 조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를 끊어 놓는 이 마귀의 전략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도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것을 놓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 마귀는 하와에게 즐거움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쾌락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성취감, 만족감이라는 것을 이용하여 하나님에 대한 생각 대신에 인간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인간 스스로의 성취감을 갖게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악을 구별하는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먹어도 안 죽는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고 유혹했죠.
인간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자신감을 갖게 해주고 자신의 대단함에 감탄해 하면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허상을 심어 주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이론이었어요. 새로운 교리였습니다. 인간의 인간됨을 느끼게 해주고 인간 스스로의 대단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마귀가 심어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선악을 구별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게 되니까 예전에는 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열매지 하면서 안 먹어야지라는 마음을 가졌는데 마귀의 말을 들은 후에 변질된 마음으로 보니까 아, 그것이 달라져 보였습니다. 그 열매들이 얼마나 먹음직스럽게 보였고 얼마나 보암직스럽게 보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와가 그 열매를 먹어버렸습니다. 먹으면 죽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열매를 먹어버렸습니다. 먹는 순간 맛이 있었겠습니까? 맛이 없었겠습니까? 예전에는 먹으면 죽을 것 같은 참 조심스러운 것이었는데 그 열매를 보니까 맛도 있을 뿐 아니라 먹지 말라고 한 것을 먹은 후에 쾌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비행 생활을 할 때에 그 순간 얼마나 스릴이 있습니까? 짜릿한 기분, 뭔가 모를 자유하는 마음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만약 먹고 맛이 없고 기분 안 좋았다면 그 열매를 남편 아담에게 추천해 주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결국은 그 좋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한 번 실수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번의 짜릿한 기분을 만끽하고 그들은 영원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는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마귀의 유혹은 이처럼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 자존감을 세워주는 것 같고 그것은 짜릿한 성취감도 얻게 하는 것 같고 비전과 꿈과 환상을 가져다 주는 것 같고 삶의 쾌감을 얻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순간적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임시적인 거예요. 영원한 멸망이 그 후에는 기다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 속으로 이러한 마귀의 유혹이 흐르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거룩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육신의 생각의 흐름과는 실제로는 맞질 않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유혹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짜릿한 쾌감도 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쾌감이 신자인 자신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 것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흘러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은 인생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할 때가 옵니다. 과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깊이 생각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성경 말씀을 통해 그 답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그가 가진 모든 권력과 물질과 지혜로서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신의 삶은 다 헛되더라는 거죠. 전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생각에 떠오르는 것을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았다는 거죠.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었음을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전도서 십이 장 삼 절에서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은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러한 말씀을 보면은 신자라 하더라도 영의 생각에 관심 없으면 영을 따르는 것에 관심 없으면은 누구나 육신의 생각 속에서 육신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성경은 어떤 결과를 얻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사망, 하나님과 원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냥 막연히 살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생각되는 대로, 재미있는 대로, 쾌감을 느끼는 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영의 생각을 품고 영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그냥 방치해 두게 되면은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육신의 재미를 쫓게 됩니다. 즐거움을 쫓게 됩니다. 쾌락을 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미 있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고 있는 것인가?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정말 진리를 위한 길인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우리는 나의 재미와 나의 즐거움과 나의 쾌락을 위해 아무런 생각 없이 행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행하고 있는 것들이 진리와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영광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점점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영이 사망으로 향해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 속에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진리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들로 인해 하나님 안에서 감사가 일어나고 찬송을 갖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일들로 인해 하나님이 주시는 계획과 목적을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일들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것이 그저 즐거움과 쾌락에 끌려가고 있다면 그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마귀의 유혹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되게 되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다 더 진리 가운데로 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로 인해서 말씀으로 더 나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로 인해서 기도가 좀 더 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함이 일어나고 찬송이 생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자 하는 열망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에 좀 더 집중이 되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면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쫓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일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를 끊게 할 것이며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에 졸음이 쏟아지게 할 것이고 예배가 혼란 가운데에 집중도 되지 않고 마당만 밟는 아무런 의미 없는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과 소망 없이 그저 꾸역꾸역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신자에게는 이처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본문 말씀은 그것이 바로 생명과 평안이다 라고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을 것이지만 영의 생각으로 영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성령을 쫓아가는 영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이러한 자녀들이 되게 하기 위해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의 비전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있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비전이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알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지를 이제 우리는 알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성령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님을 따르면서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잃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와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성령님을 따라가면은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님을 따라가게 되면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님을 따라가게 되면은 능력의 자리, 복된 자리로 나아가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님을 따라가게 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지 않으면은 마귀가 주는 유혹을 떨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일어나는 욕구를 이길 수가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해 두신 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결심과 자신의 판단으로 진행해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을 이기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것을 기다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믿음이 없으니까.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꿈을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자가 지향해야 할 삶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 삶은 우리 자신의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지혜와 능력으로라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에 대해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실질적인 삶 속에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생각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신자라면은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가야지 하는 생각을 많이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할 수 있고, 그래야 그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더 큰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실제적인 이끄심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끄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믿음을 가질 때에 보이지 않지만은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쫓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신자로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고 있습니까? 강력한 성령의 폭포수 같은 은혜와 능력이 부어지기를 소원하고 있습니까? 내 육신의 욕심과 욕구와 인간적인 성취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과 목적하심, 그 하나님의 목적하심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어느 정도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적인 목적에, 세상적인 쾌락 속에 세상적인 즐거움을 연연해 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기대하는 마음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습니까? 실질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다음으로 기도하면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어떤 이유입니까? 어떤 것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까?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 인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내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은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되면서 하나님 때문에 더 큰 비전과 환상을 꿈꾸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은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직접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이끄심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경험하게 되고 진리가 주는 자유를 만끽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믿음의 은사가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생명과 평안을 누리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의 목적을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루어 드리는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